나마스테. 양 발바닥 합장해서 만날게요. 발바닥을 모아주시고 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편안하게 가져온 상태에서 엉덩이를 좌우로 들썩들썩 앞뒤로도 들썩들썩 움직여 볼 거예요. 편안하게 움직여보고 움직이는 동안 나의 엉덩이 뾰족한 좌골뼈가 어디에서 느껴지는지 찾아주세요. 찾았다면 뾰족한 부분 누르듯이 멈춰주시고요. 등 쪽으로 벽에 기대 있다라는 느낌이 들게 무게중심이 살짝 뒤쪽인 상태에서 등을 판판하게 펼쳐주세요. 양 손등을 무릎 위로 편안하게 얹어주시고 몸이 앞쪽으로 점점 주저앉지 않게 내가 찾아낸 좌골뼈 그리고 등이 편안하게 뒤쪽 벽에 기대 있다라는 느낌 유지하면서 호흡해 볼게요. 꼼지락꼼지락 나의 몸을 점점 세워내듯이 어깨, 목의 긴장감이 조금씩 더 풀릴 수 있는 자세 조금 조금씩 고쳐볼게요.
편안하게 양손 앞쪽 바닥 짚으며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 볼게요. 너무 급하게 내려갈 필요 없이 천천히 손바닥 멀리 보내는 것부터 시작. 조금 여유 있으면 팔꿈치 내려놔보고 여유 생기면 손등을 겹쳐 이마를 내려놓을 거예요.
천천히 상체 일으켜 주시고요. 양손 편안하게 앞쪽 바닥 짚어주신 상태에서 오른손을 오른다리 위로 얹어볼 거예요. 그대로 양손바닥 밀어내면서 몸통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시선 뒤로 멀리 바라볼게요. 어깨 앞쪽으로 움츠러들지 않게 어깨 열면서 회전.
그대로 앞쪽 정면으로 가슴 돌아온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를 펴면서 오른쪽 어깨를 앞쪽 바닥으로 가볍게 눌러주시고 돌아와서 양손 다시 편안하게 짚은 상태 왼손을 왼다리 위로 왼쪽으로 몸통 회전할게요. 가슴 앞쪽 돌아온 상태에서 왼쪽 어깨를 바닥 쪽으로 왼 팔꿈치 펴면서 가볍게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돌아와서 양손을 다리 위로 오른쪽 가볍게 회전, 가슴 정면 반대쪽으로 가볍게 회전. 돌아오고요. 그대로 양다리를 좌우로 열어낼게요. 너무 넓게 말고 편안하게 넓힐 수 있는 만큼 넓혀주세요. 양손 앞쪽 바닥 짚어주시고 마신 호흡에 가슴을 앞으로 활짝 열어보고 꼬리뼈가 위로 살짝 들리는 느낌 있게 골반을 굴리면서 앞뒤로 움직일 거예요. 시선 배꼽 바라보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 다시 마시며 가슴 앞으로 위로 활짝 내쉬며 뒤로 등을 동그랗게 이제 앞뒤로 부드럽게 움직여 볼게요. 본인이 원하는 속도로 천천히 앞면을 늘렸다가 뒷면을 늘렸다가 상체 세워주시고 이제 다리를 조금 넓게 넓혀볼게요.
넓힐 수 있는 만큼 편안하게 넓혀주신 상태에 나의 꼬리뼈가 위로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꼬리뼈를 바닥으로 낮춰내 주실 거고요. 등을 평평하게 만든다라는 느낌 들게 아래 허리가 오목 들어가 있지 않게 복부는 위로 끌어올리는 힘 써주시면서 꼬리뼈는 아래로 낮춰내는 힘 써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아까 맨 처음에 했던 등을 벽 쪽에 기댄다라는 느낌, 척추를 바르게 세워내는 느낌 찾아볼게요. 나만 알 수 있게 꼼지락꼼지락 움직여서 척추를 바르게 설 수 있게 꼼지락꼼지락 조금 더 바르게 앉아 있을 수 있게 자세를 조금씩 고치면서 양쪽의 엉덩이 뾰족한 뼈 골고루 눌리고 있는지, 양쪽 균등하게 눌리고 있는지 확인하고 꼬리뼈가 위로 들려 있지 않고 바닥 쪽으로 낮춰져 있는지 확인하고 그 낮춰지는 느낌으로 복부가 수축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나의 엉덩이에서부터 척추뼈가 하나하나 잘 쌓아져 있는지 확인하고 목도 바르게 세워져 있는지 경추 느낌도 확인하고 엉덩이에서부터 나의 정수리까지 수직으로 잘 세워져 있는지 확인할 거예요. 나의 몸의 감각을 섬세하게 느껴볼게요. 어깨에 계속 긴장감을 갖고 있진 않은지, 복부의 수축감이 잘 느껴질 수 있게 잘 잡고 있다면 어깨의 긴장감이 조금씩 풀어질 수 있을 거예요. 목이 앞으로 툭 빠져나와 있지 않게 턱끝을 당겨서 정수리를 길게 오른쪽으로 몸통 가볍게 회전해 주시고 천천히 내려갈게요. 내려갈 때 내려가는 거에만 집중하지 말고 양다리를 넓혀내면서 내려가 주세요. 편안하게 팔꿈치 바닥 내려놓을 수 있으면 내려놓고 이마 붙일 수 있으면 정강이 붙여주시고 다리 한 번 더 밀어내고 마시며 천천히 올라올게요. 반대쪽으로도 몸통 회전해서 양다리 힘 툭 풀지 말고 다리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 쓰면서 천천히 내려가고 마시며 올라오고 앞쪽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갈게요. 충분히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 주시고 여기서도 정수리에서부터 꼬리뼈 멀어지는 느낌. 엉덩이 위로 너무 볼록 올라오지 않게 해주세요.
마신 호흡에 천천히 올라오고 양손이 뒤쪽 짚어주시고요. 몸을 뒤로 빼면서 다리를 천천히 모을게요. 그대로 양다리 무릎 세워서 발바닥을 바닥으로 양다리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넓힐게요. 양다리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내려놔보고 무릎 세워서 반대쪽으로 무릎 세워주시고 이번에는 왼다리 무릎은 접은 상태, 오른다리는 무릎 세운 상태. 다시 무릎 세웠다가 오른다리만 무릎 눕혀놔보고 양다리 무릎 세워주시고요. 편안하게 앉을게요. 양손 앞쪽 멀리 바닥 짚어서 테이블 포즈로 올라올게요. 오른다리를 옆으로 뻗어 바닥 내려놔 주시고 왼다리를 오른다리 방향으로 살짝 사선으로 돌려 내려놓을 거예요. 오른손도 오른발 쪽으로 조금 멀리 한 뼘 이동해서 내려놔 주시면서 왼손 들어서 손등 바닥으로 오른팔과 오른다리 사이로 쓱 밀면서 나의 왼쪽 어깨가 바닥으로 내려갈 거예요. 최대한 깊숙하게 집어 넣어 주시고 그대로 오른 발목 잡으셔도 괜찮고 손등 바닥인 상태도 괜찮아요. 머리 뒤통수를 내려놓을 수 있게 왼손 최대한 멀리, 그리고 오른손 오른쪽 옆구리 잡으셔도 괜찮고 조금 더 가능하면 오른다리 무릎을 쭉 뻗으면서 오른팔을 가슴 천장 돌리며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놓을 수 있는 만큼 끝까지 안 내려가도 괜찮으니까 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가볼게요. 구르지 않게 중심 잘 잡으면서 오른다리 무릎을 쭉 뻗어주시면서 오른발의 무게가 계속 유지될 수 있게 해주시면 굴러가는 일 별로 없을 거예요. 천천히 오른손 다시 자리로 돌아올게요. 손바닥 바닥 짚고 오른손바닥 밀면서 테이블 포즈 돌아오고 음. 이제 왼발을 옆으로 놔주시면서 왼손을 왼발 쪽으로 한 걸음 이동해서 손바닥 바닥, 오른 다리 정강이를 살짝 돌려서 왼발 쪽으로 놓여지게 그대로 오른손 들어서 손등을 바닥 향하게 왼팔과 왼다리 사이로 쭉 뻗어나가요. 쭉 뻗어나가서 몸통이 회전된다라고 느껴질 수 있게 가능한 많이 간 상태에서 이제 천천히 머리를 돌려서 천장 바라보게 뒤통수를 바닥으로 내려놔 주시고 그대로 왼손 받아서 옆구리 짚으셔도 괜찮고 조금 더 가능하면 반대쪽 바닥으로 천천히 갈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왼손 돌아와서 바닥 짚을게요. 손바닥 바닥 밀면서 양손 바닥, 다리 뒤로 돌아와 테이블 포즈. 다리 크로스로 천천히 엉덩이 바닥 앉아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